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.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감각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구델 미니 레트로 냉장고로 공간에 특별함을 더하세요. 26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찬스. 지금 바로 문을 열고 시원함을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윈세프 무소음 미니 냉장고 블랙 WC-20D는 공간 효율적인 디자인으로 어떤 곳에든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조용하게 작동하며 27만 8천원으로 시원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레트로 감성 레비오사 미니 냉장고 4L 용량의 화장품까지 쏙. 지금 46% 할인된 39,800원에 만나보세요. 감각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한 캠핑을 위한 필수템 카투어 K25 휴대용 냉장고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25리터 넉넉한 용량에 27% 할인 혜택까지. 지금 바로 미니 냉장고로 검색하고 시원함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미쉘 무소음 화장품 냉장고 25L 27% 할인가로 만나요. 한국산 미니 냉장고 AT-0181S 스노우 화이트를 39만 6천원에 득템하세요. 소중한 화장.